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2월 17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간밤에 뉴욕 시장은 특히 나스닥이 거의 폭격을 맞은 것처럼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그런대로 보합권을 지켜낸 반면에 나스닥은 무려 2.47%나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해서 지난 9월 이후에 최대의 낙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그 나스닥 같은 경우 겨우겨우 100일 이동평균에 매달리는 그런 모양이 돼버렸습니다. S&P 500도 마이너스 0.87%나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준의 발표가 있었던 날 당일, 그 전날이죠. 그 상승은 그냥 시장이 혹이 한번 부린 건가 이런 모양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근데 역시 이제 이유는 영란은행이었습니다. 영국의 그 중앙은행인 영란은행이 기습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면서 그것이 나스닥을 강타를 해서 넘어뜨렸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시장은 개장하기 전부터 얼마나 오늘 빠질 건지, 얼마나 잘 우리 시장이 버텨낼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됐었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걱정을 많이 하면서 시장이 출발을 했죠. 그런데 코스피 시장은 예상대로 첫 시세는 0.171%나 떨어지는, 그러니까 지수로는 2985.20포인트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이제 순매수를 해주면서 거기에 이제 힘입어서 빠르게, 굉장히 생각보다 빠르게 지수를 플러스권으로, 일단 큰 폭은 아니지만 플러스권으로 돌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중에 한 차례 더 마이너스권으로 다시 밀려 내려가기도 했습니다만은 오후에는 다시 이제 강보합권 이상의 움직임을 지속해서 이어져 나갔고, 장이 이제 거의 끝날 그 마지막 동시호가 부분에서 외국인들은 급격하게 매수를 거의 한 2천억 가까이 매수를 늘려버렸어요. 반면에 이제 그 기관들은 한 1,500억 가까이 거기다 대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그랬지만 마지막 이제 지수가 좀 동시호가 지수가 올라오면서 코스피 지수가 강보합권 이상으로 오늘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순매수 우위를 보이다가 마지막 종가에서 거의 그 체결 직전 가격이 600원 플러스까지 갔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그 좀 매물이 좀 나왔어요. 기관 쪽에서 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기관은 오늘 그 코스피 시장에서 단 68억만 순매수를 했습니다. 원래는 좀 컸었는데 동시호가에 확 줄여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은 코스피 시장에서 5천억이 넘게 5,051억 순매수를 했고, 개인들은 5,212억이나 팔았습니다. 계속해서 개인들은 오늘 시종일관 코스피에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3017.73포인트. 그러니까 어제보다 지수는 0.38% 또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굉장히 뭐 우리 시장 오늘 좀 선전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시장도 오늘 시장은 뭐 당연히 마이너스 0.63%에서 겨우 그 1001포인트에 턱걸이 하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계속해서 그 횡보를 보여갔어요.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러다가 이제 장중에 1%가 넘게 좀 하락해서 995포인트까지도 밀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이제 개인들의 순매수가 늘어나면서 지수는 오늘 하루 종일 코스닥 지수는 1000 지키는 거에 굉장히 힘들게 하루 종일 이제 1000을 지켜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기관하고 외국인은 뭐 하루 종일 매도 우위를 계속해서 유지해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은 305억 순매도를 했고, 기관들은 1,012억 순매도, 개인들만 1,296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코스닥 지수는 1,000을 지켜냈어요. 그래도 1001.26포인트, 어제보다 0.65% 후퇴하면서 그렇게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좀 특징인 거는 역시 이제 최근에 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게임인데, 우리가 이제 이걸 게임을 그냥 게임이 아니라 이 뒤에는 사실 메타버스나 NFT가 숨어 있는 거죠. 그것들이 가장 먼저 지금 이제 채택하는 그 분야가 지금 게임이라고 그렇습니다. 게임에서 그 넷게임즈하고 넥슨 GT하고 합병 결정해서 이게 상당히 강세를 보였죠. 또 NHN 같은 경우도 주당 1주, 1주당 1주 무상증자 결정을 하면서 이것도 한 6일 만에 반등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게임들이 막 산발적으로 강세를 띄었는데, 이거는 역시 그 NFT하고 P2E 플레이하면서 뭐 돈을 번다, 그런 거죠. Play to earn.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뭐 당국에서 뭐 규제를 하네 막 이런 거 계속 나오는데 계속해서 이 업체들이 신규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암호화폐가 그랬었잖아요. 계속해서 뭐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그랬는데 결국은 뭐 이게 시대의 그 흐름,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는 디지털 라이프로 가는 그 흐름을 어떻게 막아설 수는 없는 거 아닌가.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자꾸 나오면 가다서다를 멈칫멈칫 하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특히 이제 게임 같은 거는 앞으로도 뭐 그거를 정부 당국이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이거를 뭐 가다 멈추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왜냐하면 이거는 그 암호화폐 할 때보다 더 학습 효과가 있죠. 결국 이거 못 막아낸다. 그러니까 자꾸 그 신규 도전을 할 거고, 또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에서 그게 이제 주가로 반영되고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운인데, 오늘 이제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우리 당원 여러분 많이 갖고 계신 HMM도 오늘 700원이나 올랐어요. 근데 뭐 HMM 이제 주식수가 많고 그러지만 <laughs> 또 따지고 보면 PER 같은 걸 보면 이렇게 낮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 최근에 이제 다시 그 퍼지기 시작한 오미크론 변이종, 이거 확산 때문에 물류난이 다시 심화된다는 거죠. 그렇게 돼서 그 해운 운임 지수가 이제 더럽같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이게 4,800을 이미 이제 돌파를 해버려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는 이제 이게 내년까지도 괜찮다 그랬는데 그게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이제 오미크론 이런 것들이 나와서 다시 이제 이러면. 그리고 이제 특히나 최근에 내년 설까지 이제 한 두 달 남짓 남았잖아요. 그거를 앞두고 특히 이제 그 중국에서 한국 오는 이 노선 있잖아요. 이게 그 설 앞두고는 이게 황금 노선이랍니다. 우리도 이제 설 뭐 이런 거 앞두고 중국에서 많이 들여올 거예요. 근데 여기 운임이 이게 뭐 평소에 8배를 부른답니다, 지금. <laughs> 그래도 배구하기가 힘들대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거에 힘입어서 이제 해운 쪽이 오늘 좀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이거 가끔씩 나타나는 건데 그래핀, 여러분 아시죠? 흑연에서 이렇게 한층 떼어낸 그걸 뭐라 그러죠? 2차원적 물질이라고 얘기하는 그래핀 있잖아요. 이게 또 관련주들이 오늘 또 이렇게 좀 관심을 받게 됐어요. 이게 배터리 업계에서는 이 흑연도 또 대란이 날 거다, 이런 조짐이 보인다 이래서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 좀 부각됐는데, 이 그래핀 쪽은 대부분이 중소업체예요. 예, 중소형주가 많아요. 그래서 뭐 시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뻗지 못하고 좀 이슈로 이렇게 가다가 그냥 조금씩 처져 내리는 그런 모습을 또 보였습니다.
오늘은 질문해 주신 게 있어서 그건 이제 답변을 좀 드리고, 조선 섹터에 대해서 얘기 좀 해달라고 이제 그러시는데, 제가 조선 섹터 제일 잘 얘기 안 하잖아요. 제가 얘기 잘 안 하는 섹터가 몇 개 있어요. 예. 여러분 이제 저랑 오래 이렇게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거 왜 안 하냐면 그냥 별로라고 생각해서 안 하는 겁니다. 이게 좋으면 제가 하죠. 근데 안 한다는 게. 근데 이제 얼마 전에 8.15 머니톡에 나갔을 때 거기서 그때 질문을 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제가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순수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근데 저는 뭐 이 조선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나이스하게 보지 않는다. 이제 그런 거죠. 그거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제 선박 수주 이거 이슈로 해갖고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조선주도 사실. 근데 그 전까지는 조선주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침체기를 겪다가 그 수주 때문에 막 올라오니까 이제부터 이제 그 떨어지는 거 말고 오른쪽 그림은 우리 맘대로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막 여러 가지 좋은 전망들이 막 나오고 이제 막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저점에서 이미 많이 올랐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이 타임 래그가 길어요. 이게 수주하고 배를 만들어서 납품할 때까지의 타임 래그가 길단 말입니다. 이게 뭐 후다닥 만들어서 이렇게 뭐 나룻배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 문제 때문에 거기 이제 후판 가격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뭐 제작 비용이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그냥 좋은 쪽이다, 이렇게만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안 오르고 있었다면 모르지만 어느 정도 올라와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제 최근에 이런 물동량에 문제 생기고 막 이러니까 특히 이제 뭐 가스도, 천연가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선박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데, 이게 선박이라는 게 우리가 뭐 이렇게 선박을 한번 하면은 뭐 1년 타고 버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굉장히 오래 씁니다. 이거 오래 쓰는 게 좋기는 하지만 조선사를 보면 후속적인 수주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러다가 이제 조금 이제 그 공급망이 좀 자리 잡거나 이렇게 됐을 때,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 가지 감안을 하셔서 많이 빠졌을 때 이렇게 단기적으로 한번 움직이는 건 몰라도 그 롱텀으로 이제부터 뭐 이 산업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따져봐야 될 게 너무 많지 않나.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렇게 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당 투자 물어보셨는데, 이건 뭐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개 이제 그 상장사가 12월 결산법인이 많기 때문에 올해 기준으로 하면 12월 28일까지 이거를 소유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12월 28일까지 매수를 해야 해당 기업에서 배당을 줍니다. 그 시세를 우리가 배당부 시세라고 하죠. 그리고 12월 29일 날 이제 주식을 사면 배당 못 받아요. 그럼 배당락이 됩니다. 그래서 12월 29일 날. 그래서 이게 뭐 배당이 뭐냐 이거 다 아시죠?
기업이 돈을 많이 벌어서 주주들한테 나눠드리는 거예요. 우리 장사 잘했으니까 얼마씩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막 분기 배당하는 경우도 있고, 1년에 두 번 하는 경우도 있고, 1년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통상 1년에 이제 한 번 하죠, 배당을. 근데 이게 주로 이제 전통적으로 보면 금융권이 배당 성향이 좀 강해요. 그래서 이제 뭐 보험이라든지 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통적으로 배당 성향이 강하고, 그 이외에도 이제 뭐 몇 개 유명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배당 잘 주는. 그런 건 이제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에 그냥 쳐보시면 배당주 그럼 쭉 나오는데, 이 배당이 왜 얘기가 되냐면 금리가 낮으니까 배당을 받는 것도 괜찮다. 은행에다가 돈 넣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제 이 배당 투자가 얘기가 되는 거죠. 이건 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 12월에 사서 1월이 되면 이제 다시 파는 거죠. 그래서 특히 기관들이 이런 걸 많이 해요. 많이 하기 때문에 연초에는 기관들이 이제 그 배당 낙된 데서 매물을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초에 그 배당을 겨냥한 종목들은 연초에 주가가 좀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기관들은 그거 빨리 처리해서 딴 것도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배당 낙되고 나서 이게 이제 빠르게 회복될 때 다시 팔면 되고, 시장이 강세일 때는 배당락조차 막 용인 안 하고 그냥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배당 공짜로 먹고 시세차익 먹고 뭐 이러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게 이제, 그래서 올해같이 이제 시장이 쉽게 말해서 별볼 없을 때 이제 배당 투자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그걸 갖고 있다가 배당 받고 그다음에 해 넘겨서 이제 이거를 천천히 회복될 때 매도하는 거, 뭐 이런 게 배당 투자입니다. 오늘 시장 얘기 이제 하죠. 오늘 썸네일 제목처럼 영란이가 나스닥을 넘어뜨렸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영란은행, 영국 중앙은행, 우리가 이게 영란은행 이렇게 부르잖아요. 근데 좀 이름 같아서 제가 뭐 썸네일 제목 그렇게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영국의 중앙은행 영란은행이 3년 만에 기준금리를 기습적으로 올렸어요. 이건 기습이란 말이 진짜 맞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다가 FOMC 얘기가 있던 다음 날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그것도 0.1%에서 0.25%로 올렸습니다. 아주 진짜 느닷없이. 예. 근데 이제 그 여러분 잘 아시는 앤드류 베일리 그 영란은행 총재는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배경을 이제 인플레이션에 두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런 거 보면 결국 이제 전 세계가 지금 골머리를 앓고 있는 게 인플레이션이고, 그것 때문에 이제 FOMC도 테이퍼링 속도도 빨리 하고, 빠르면 내년 3월부터 금리에 손을 대겠다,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저께 이제 영란은행이 기습적으로 금리를 올리니까 막 순간적으로 달러가 약세, 그 달러 지수가 막 약세, 달러가 약세가 될 수밖에 없죠. 이제 영란은행이 그 파운드를 올려버리니까 그 금리를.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상대적으로 달러 가격이 가치가 떨어지니까 순간적으로 <laughs> 유가가 막 오르고 그런 현상도 어제 좀 나타났어요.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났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원화는 달러 대비 계속 오늘 약세인가 그랬더니 끝날 무렵에 조금 한 3원 정도 <laughs> 강세로 바뀌었네요. 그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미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다 아셨을 거예요. 그게 제가 FOMC가 테이퍼링 속도가 빨라지고 금리 인상이 앞당기고 이게 미국에서 끝날 일이 아니다. 이게 그저께인가요? 그저께인가요? 말씀드렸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주요 선진국의 금융정책에 영향을 줄 거다. 각각 자기네 나라에 맞게 금융 정책을 재편하려고 이 사람들이 들 거다 그러는데 영란은행이 굉장히 빨리 치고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요? EU가 그럴 거고, 가까이 일본은행도 그렇게 할 거고, 이거를 해야 되죠. 안 그러면 큰일 나죠. 우리도 이제 한국은행이 해넘기고 이제 다시 금리를 또 당연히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전 세계적인 시장의 유동성에 문제를 가져온다 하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만 볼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릴 때 어제 이제 보면서 오히려 미국 시장이 우리 시장보다 변동성이 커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린 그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툭 던졌는데 어떤 분은 이제 그 미국 시장 많이 하시는 분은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이렇게 이제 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상태로 지금 돌아가 있어요. 반면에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은 상당히 제가 보기에 나름대로 선전했다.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잘 따져봐야 될 게 뭐냐면, 그러면 왜 어제 그 영란은행의 그 금리 인상이 미국의 나스닥을 이렇게 어장을 냈냐. 그게 미국 기준으로 보시자고요. 미국 기준으로 보면 이게 기술 성장주들이 어제 다 빠졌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의 기술 성장주하고 소위 우리나라에서 보는 기술주하고는 조금 달라요. 의미가. 우리는 약간 이런 거죠. 기술 바탕에 제조 수출 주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런 이제 뭐 기술 성장주 이렇게 단순하게 그렇게 하는 데가 잘 없죠. 예. 뭐 대표적인 삼성전자도 그렇고, 오늘 이제 뭐 200원 올려서 끝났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마지막에 모간 스탠리가 들어오면서. 근데 어쨌든간 그게 그렇게 우리나라는 성장주, 기술주 그러지만 내용을 보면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그런 약간 제조 수출, 기술도 있지만 그런 겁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가 인상된 그 과정 속에서도 사실은 그 과거를 보면 우리나라의 수출 주도주들은 비교적 나름대로 괜찮았다라는 학습 효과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오히려 이제 이머징 중에서 뭐 대만이나 이제 우리나 뭐 이런 데서의 구성은 오히려 이게 이제 기술 기반 수출주기 때문에, 제조 수출주기 때문에 조금 다른 각도에서부터 이제부터는 좀 봐도 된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어쨌든 간 우리 시장이 중요한 건 뭐냐면 FOMC 발표 후에 그날 오후 2시 이후에 미국 시장 뜨고 그 다음에 어저께 또 내리받고 뭐 이렇게 해서 난리를 한번 오르고 내리고를 겪으면서 이제 그에 따르는 여진이 이제 거의 정리됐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금요일까지는 봐야 여진 기간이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여진이 이제 끝나가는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아, 이게 뭐구나라는 걸 이제 우리가 정리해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는 우리 본래의 생각대로 시장을 봐야 돼요. 이제 무슨 뭐 연준이니 이런 거 자꾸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이머징 시장 내에서 특히 우리 시장은 그간에 너무 빠져도 너무 빠졌죠. 그래서 이제 생겨난 게 뭐냐면 하방 경직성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그런 하방 경직성이 아주 그 자기 일을 아주 잘해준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하방 경직성이라는 거가 그렇다고 해서 곧바로 호쾌한 그런 발빠른 상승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방 경직성을 가졌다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좀 여유롭게 투자 전략을 좀 다듬어 볼 수 있다. 그러기에 딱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돼요. 그래서 저는 주식을 조금 늘리되 굉장히 천천히 하셔도 된다. 연말 연시를 넘기면서 굉장히 기회가 많을 거다. 그래서 서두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오늘 제가 떨어질 때마다 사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떨어지는데 사야 되는데 가격이 내가 생각한 데까지 안 떨어진다. 그러면 오늘 사지 마세요. 내일 사고 또 내일 아니면 모레 사고 기회가 많다는 거지. 왜 여러분 옛날에 기차 여행할 때 막 기차가 1분 동안 뭐 대전역인가 뭐 이런 데 가면 1분 동안 쉬고 가잖아요. 그 사이에 내려서 막 가락국수 먹고 뭐 그런 기억이 있으시죠? 그때는 뭘 따지게 없어요. 빨리 이걸 해야 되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기차가 이 역에서 앞으로 1시간 동안 쉬겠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골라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그런 겁니다. 지금은 그렇게 빨리 출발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표준 포트폴리오를 주식 60에 현금 40. 그래서 이 주식 포션이 10% 늘어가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는 아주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 얘기는 어저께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어떤 대상으로 어떻게 하고, 어떤 것들은 어떤 개념으로 하고, 뭐 앞으로 제가 이제 다음 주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그렇게 이제 우리 시장을 정리하면 좋겠다. 뭐 주말인데 별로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제부터는. 근데 이제부터는 진짜 우리가 이제 일을 해야 돼요. 관망해서 이제 조금 일하는 걸로 조금 바뀌어 나가야 되지 않나. 슬콘생 제가 또 하나 올려놨는데 벌써 보신 분도 있고, 날도 춥고 나훈아 씨 영영이라는 걸 제가 좀 연주해서 올렸는데, 그거 왜 그러냐면 유튜브에서 저한테 자료를 줬는데 제 백만개미가 올해 들어서 1억 분을 넘겼습니다. 그 조회한 거에 토탈이 1억 분. 예, 뭐 BTS 같은 경우야 <laughs> 뭐 워낙 그런 게 많지만 백만개미 당원분들이 그렇게 힘을 합쳐서 1억 분을 넘겼다는 게 저는 굉장히 고맙고 감사드리고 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진짜 영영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당원 여러분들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말에 이제 좀 그 내년 상반기에 괜찮게 보는 종목하고 그 각각에 따른 매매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특별 편성을 좀 해볼까 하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예, 그렇게 하고 또 다음번 금요일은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그때는 뭐 제가 연주현상 올리기도 뭐하고 다들 바쁘시고 <laughs> 캐롤 들어야죠 그때는. 예, 그래서 뭐 그 주는 좀 쉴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상황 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은 이제 편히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제 말씀대로 시장이 상당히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이제 월요일 시장 끝난 다음에 시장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십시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